안녕하세요. 오서니랜드 둘째 아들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가족끼리 먹을 겸 블랙사파이어 포도를 하나 땄는데요. 이 정도면 되게 잘 익었고 저희 농장에서 한 중정도 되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가족끼리 먹기 전에 이 포도 무게랑 당도 한번 측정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. 먼저 이 한 송이 전체 무게는 한 300g 가까이 되고요. 그리고 한 알씩 무게도 한번 재볼게요. 네, 7g, 9g, 6g, 9g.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8g 정도, 한 알에 8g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 당도 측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이제 즙을 이렇게 짜놓고, 네, 당도는 약 20% 정도, 20브릭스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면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? 단면은 우리 아버지께서 한번 잘라 보시겠습니다. 네, 단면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